백세 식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준호 의학 박사입니다. 혹시 오늘 밤도 뒤척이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요? 몸은 청은망은인데 정신은 어찌나 말똥말똥한지 시계를 보니 벌써 새벽 2시, 3시. 내일 할 일은 태산 같은데 잠은 오지 않고 가슴만 답답해지는 그런 밤을 보내고 계신가요? 어르신들께서 종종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젊었을 때는 머리만 대면 잠들었는데 이젠 잠드는 게 큰일이야. 혹은 꼭두 새벽에 한 번 깨면 아침까지 뜬 눈으로 밤을 새워. 혹시 이런 경험 남의 이야기 같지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것을 그저 나이 탓이라고 어쩔 수 없는 노화의 과정이라고 생각하며 체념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일 뿐이며 그 신호를 이해하고 올바르게 대처한다면 나이와 상관없이 편안한 밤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제가 그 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백세 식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건강한 삶의 비결을 함께 찾아가는 곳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 라이프를 돕는 의학 박사 이준호입니다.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현명한 식습관과 건강습관을 알려드리고 여러분이 매일매일 활기찬 삶을 누리도록 돕는 것이 이 채널의 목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잠입니다. 밥보다 중요하고 약보다 강하다는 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왜 이 소중한 잠이 우리를 자꾸만 외면하는 걸까요? 사실 제 어머님께서도 몇 년 전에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평생 부지런하셨던 분인데 어느 날부터 밤에 잠을 못 주무시기 시작하셨어요. 아들아, 엄마는 이제 잠을 다 잔 모양이다 하시는데 의사인 아들로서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환자분들을 넘어 제 어머니를 돕는다는 마음으로 노년기 수면 문제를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노년의 불면증은 단순히 하나의 원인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의 여러 변화와 사소한 생활 습관들이 복잡하게 얽혀 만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몸의 어떤 변화가 잠을 방해하는지 그 속사정을 한번 들어볼까요? 첫째, 우리 뇌 속에 있는 수면 총지휘관이 조금 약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이 지휘관이 "자, 이제 깊이 잘 시간" 하고 명령을 내리면 우리 몸이 아주 깊은 잠, 즉 서파 수면에 빠져들었습니다. 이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낮에 쌓인 피로가 씻은 듯이 풀리고 뇌도 재정비를 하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총지휘관의 힘이 약해져서 깊은 잠의 시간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대신 얕은 잠, 즉 렘수면의 비중이 늘어나죠. 마치 고양이가 선잠을 자는 것처럼요. 그러다 보니 작은 소리나 뒤척임에도 쉽게 잠에서 깨고 한번 깨고 나면 다시 깊이 잠들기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혹시 나는 잠귀가 너무 밝아졌어 라고 느끼신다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둘째, 우리 몸의 수면 호르몬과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다리기를 시작합니다. 우리 몸에는 해가 지면 분비되어 이제 쉴 시간이야 하고 잠을 부르는 착한 호르몬, 멜라토닌이 있습니다. 반대로 아침에 우리를 깨우고 스트레스 상황에서 힘을 내게 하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도 있죠. 젊을 때는 이 둘이 사이좋게 교대를 합니다. 밤에는 멜라토닌이, 아침에는 코르티솔이 나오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밤에 나와야 할 멜라토닌은 줄어들고 아침에 나와야 할 코르티솔이 밤늦게까지 말썽을 부립니다. 그러니 몸은 피곤한데 뇌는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끄려고 해도 꺼지지 않는 TV처럼요. 셋째, 우리 몸의 다른 부분들도 밤에 신호를 보냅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방광이죠. 밤중에 화장실 때문에 한두 번 깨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젊을 때보다 방광의 기능이 조금 약해지다 보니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문제는 화장실을 다녀온 뒤 다시 잠들기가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이외에도 밤만 되면 심해지는 관절 통증, 근육의 뻐근함, 혹은 복용하고 계신 혈압약이나 다른 약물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보시니 어떠신가요? 아, 내 얘기구나 싶으시죠? 이 모든 변화가 당신이 잠을 포기해야 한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몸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꿀잠을 향한 첫걸음입니다. 이제 우리 생활 속에 숨어있는 잠 도둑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본인도 모르게 매일 밤 잠을 쫓아내고 있던 습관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몇 가지를 짚어드릴 테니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잠 도둑. 오후 늦게 마시는 커피 한 잔. 나는 커피 마셔도 잠만 잘 자 라고 자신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젊을 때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이 카페인을 분해하는 속도가 훨씬 느려집니다. 오후 3남 4시에 마신 커피 한 잔이 새벽 5, 3시까지도 우리 뇌를 각성시킬 수 있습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나 홍차, 심지어 피로회복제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으니 저녁 시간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잠 도둑. 저녁 식사 후 복용하는 약, 특히 혈압약 중에는 이뇨 성분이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저녁에 이 약을 복용하면 밤새 소변 때문에 화장실을 들락날락하게 될 수밖에 없죠. 만약 밤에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신다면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서 약 복용 시간을 저녁에서 아침으로 바꿔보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밤이 훨씬 편안해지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세 번째, 잠도둑. 침대에 누워서 하는 걱정 홀로 지내시는 어르신들은 밤이 되면 온갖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내일 병원 가서 의사한테 뭘 물어봐야지. 자식한테 전화해야 하는데 잊어버렸네. 몸은 왜 이렇게 여기저기 쑤시는지. 이런 생각들이 한번 시작되면 잠은 저만치 달아나 버립니다. 우리 뇌는 침대를 잠자는 곳이 아니라 걱정하는 곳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네 번째, 잠도둑. 부족한 햇볕과 낮 활동. 밤에 잠을 잘 자려면 낮에 피곤해야 한다는 말 들어보셨죠? 특히 햇볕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조절하는 가장 중요한 스위치입니다. 오전에 30분 정도 햇볕을 쬐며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는 아, 지금은 낮이구나 하고 인식하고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멜라토닌을 분비할 준비를 합니다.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시면 우리 몸은 밤과 낮을 구분하기 어려워합니다. 다섯 번째, 잠도둑. 침대 옆에 놓인 디지털 시계 밤에 깼을 때 무심코 시간을 확인하는 습관. 이게 정말 무섭습니다. 시계에 찍힌 새벽 3고라는 숫자를 보는 순간 아, 또 이 시간이네. 오늘 잠도 다 잤구나 하는 스트레스가 확 밀려옵니다. 그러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면서 잠은 더 달아나게 됩니다.
여섯 번째, 잠 도둑. 잠들기 전 스마트폰 보기. 많은 분들이 잠이 안 오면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거나 유튜브를 보십니다. 하지만 스마트폰 화면에서 나오는 푸른빛, 즉 블루라이트는 우리 뇌에 지금은 아침이야 라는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잠을 부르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는 최악의 습관인 셈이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잠 도둑들을 우리 집에서 쫓아낼 방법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오늘 밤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습관의 변화가 기적을 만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숙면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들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 몸이 스스로 잠드는 능력을 되찾게 도와주는 수면 스위치를 켜는 방법들입니다. 첫째, 가장 먼저 기억하셔야 할 것은 걱정 공책을 만드는 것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머릿속에 떠오르는 온갖 걱정거리, 내일 할 일들을 침대 옆 작은 공책에 모두 적어보세요. 병원에 전화하기, 아들한테 안부 묻기, 무릎이 아픈 것 의사에게 말하기 등등. 이렇게 글로 적어두면 우리 뇌는 아, 기록해뒀으니 잊어버리지 않겠구나 하고 안심하며 그 생각의 스위치를 꺼줍니다. 놀랍도록 간단하지만 효과는 정말 뛰어납니다. 둘째, 햇볕 저축을 하십시오. 매일 오전 10시쯤 딱 30분만 아파트 단지나 공원을 걸어보세요. 돈을 저축하듯 우리 몸에 햇볕을 저축하는 겁니다. 이렇게 낮에 햇볕을 충분히 쬐어두면 밤에 이자로 멜라토닌이라는 꿀잠 호르몬을 받게 됩니다. 최고의 수면제는 약국이 아니라 하늘에 있습니다. 셋째, 20분 규칙을 지켜주세요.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침대에 누워서 20분이 지났는데도 잠이 오지 않으면 뒤척이며 억지로 잠을 청하지 마세요. 그건 오히려 뇌를 더 각성시킵니다. 과감하게 일어나서 거실로 나오세요. 그리고 아주 지루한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등 편안한 활동을 하세요.
스마트폰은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다가 다시 졸음이 세우르르 밀려올 때, 그때 다시 침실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 규칙은 침대 불면이라는 뇌의 잘못된 연결고리를 끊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넷째, 4-7-8 호흡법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잠자리에 누워 마음이 불안할 때 한번 해보세요. 코로 4초 동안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7초 동안 숨을 참습니다. 그리고 입으로 훗소리를 내며 8초 동안 천천히 내뱉으세요. 이 호흡을 서너 번 반복하면 흥분했던 교감신경이 안정되고 심장 박동이 느려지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이완됩니다. 마치 우리 몸을 위한 자장가와 같습니다. 다섯째, 침실 환경을 바꾸는 작은 노력입니다. 침대 옆 디지털 시계는 당장 서랍에 넣어두세요. 시간을 확인하고 싶어지는 유혹을 원천 차단하는 겁니다. 대신 아날로그 시계를 멀리 두시는 건 괜찮습니다. 그리고 침실은 최대한 어둡고 서늘하고 조용하게 유지해 주세요. 잠을 위한 최적의 동굴을 만드는 것이죠. 이 외에도 저녁 식사는 잠들기 3시간 전에 가볍게 마치고 저녁 7시 이후에는 물도 조금만 마셔서 화장실 가는 횟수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캐모마일 차 한 잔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나이가 들면서 잠이 얕아지는 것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불면증으로 이어지는 것은 잘못된 생활 습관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오후의 커피, 밤의 걱정, 부족한 햇볕, 침대 옆 시계 같은 작은 잠 도둑들을 찾아내고 걱정 공책 쓰기, 오전 햇볕 쬐기, 20분 규칙 같은 간단한 방법들로 우리 몸의 수면 스위치를 다시 켤 수 있습니다. 항상 기억하십시오. 잠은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할 적이 아니라 하루를 잘 보낸 우리 몸에게 주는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젊을 때처럼 쓰러지듯 잠들지 못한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나이에 맞는 새로운 수면 리듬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가장 편안한 방법을 찾는 것이 지혜입니다. 오늘 밤부터 단 하나라도 좋습니다. 작은 것 하나부터 실천해 보세요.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편안하게 잠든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혹시 수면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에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정성껏 읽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꿀잠을 찾아가요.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다음 편에서는 노년기 근육 건강에 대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수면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잠 못 이루는 밤에 대한 여러분의 솔직한 경험과 사연, 혹은 나만의 꿀잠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비슷한 고민을 하는 다른 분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부디 오늘 밤 모든 분들에게 평안한 밤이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